지구의 가장 위험한 소행성은 무엇이고 그 파괴력은 얼마나 될까요? 지난 영상에서 충돌 확률이 가장 높은 두 개의 소행성을 소개했는데요. 오늘은 나머지를 알아보겠습니다. 2023년에 발견된 2023 TL4는 새로 발견된 우주 물체가 바로 가장 위험한 소행성 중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천문학자들은 2119년 10월 10일 18만 1000분의 1의 확률로 지구와 충돌할 가능성이 있다고 계산했고, 만약 충돌한다면 75억 톤의 TNT 폭발과 맞먹는 에너지를 방출할 것입니다. 2007 FT3은 천문학자들이 2007년 이후로 관측하지 못했기 때문에 잃어버린 소행성으로 분류됩니다. 하지만 NASA는 2030년 3월 3일 1000만 분의 1의 확률로 지구와 충돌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빠르게 지구에 접근하는 위험한 소행성입니다. 크기는 작아서 충돌한다면 다른 소행성보다는 작은 충격이 예상되지만 충돌 지역은 엄청난 피해가 발생할 것입니다. 위험한 소행성을 이야기할 때 99942 아포피스를 언급하지 않을 수 없는데 2021년 천문학자들은 100년 이내 위험이 없는 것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